하늘빛을 닮은 그 들판 곁에 서서 그대 맑은 눈을 들어 나를 보느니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단풍 곱게 물든 햇살 맑은 가을날 넓음과 깊음을 가슴에 채우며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아란 하늘빛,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제 몫의 삶 지켜가는 청단풍 한 그루.
큰 바다 넓은 하늘을 우리는 가졌노라. 맑고 아름다운 하늘을 받들어 밝고 환한 빛으로 들꽃처럼 환히 웃는 너. 티 없이 맑은 영원의 하늘, 들판을 가르는 푸른 바람처럼 시냇물에 잠긴 하얀 조각돌처럼 마음속에 찰랑이는 맑고 고운 말 한마디.
세상을 지켜낸 태양보다 값진 오늘.
하루가 힘들어도 미래를 위해 꿈을 꾼다.
뭉툭하게 다른 연필심으로 만들어가는 내 꿈. 제 삶의 길을 묵묵히 가는 마음 하나 곱게 간직하고 싶다.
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의 꽃밭이다. 아름다운 내 모습 잃지 않았으면.
넌 머지않아 예쁜 꽃이 될 테니까.
넌 머지않아 예쁜 꽃이 될 테니까.